아멘. 할렐루야. 오늘 우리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이 사랑하는 모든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어, 말씀 가운데는 하나님께서 중요한 질문을 여러분 이스라엘 앞에 내어 놓으십니다. 이는 어, 궁극적으로 하나님께서 이 성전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성전이라고 하는 것이 거기에 세워졌다 하여서 그 자체로 거룩하여지는 것이 아니고, 이스라엘이 이 성전을 이제 다시 얻게 되었다 하여서 거룩한 백성이 자동적으로 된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십니다. 그래서 무엇이 이 백성으로 하여금 거룩한 백성이 되는 것이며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이며 또 구원받는 백성이 되는 것인가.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여러분 묵상하고 깨달아야 될 터인데요. 그러므로 오늘 이 말씀은 우리에게도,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에게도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 우리가 그저 교회를 다닌다고 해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명확한 사실, 우리가 일주일에 한 번 관습적인 시간을 주님 앞에 드렸다고 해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할 것이고, 우리가 주님 앞에 만날 때에 그것이 교회 다니는 습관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예배자가 되고 예배를 하게 되었을 때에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다운 모습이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발견하는 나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면 먼저 하나님께서 여러분 이스라엘에게 던져주신 질문을 다시 한번 우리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을 때 우리 십이 절과 십삼 절 말씀입니다. 우리 십이 절과 십삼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사람이 옷자락에 거룩한 고기를 쌌는데 그 옷자락이 만일 떡에나 국에나 포도주에나 기름에나 다른 음식물에 닿았으면 그것이 성물이 되겠느냐 하라. 학개가 물음에 제사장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아니니라 하는지라. 학개가 이르되 시체를 만져서 부정하여진 자가 만일 그것들을 부, 그것이 부정하겠느냐 하니 제사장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부정하리라 하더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이 십이 절과 십삼 절에는 굉장히 명확한 여러분 질문 두 가지를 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전혀 오해의 요지가 없거나 혹은 굉장히 복잡한 것이 아닙니다. 그때 당시에 제사장들이 이 질문을 들으면 자동적으로 당연히 그러하다라고 말을 하는 아주 명백한 답이 있는 질문이었어요. 그래, 이 명백한 답 뭐냐? 첫 번째 십이 절 말씀에 거룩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그 성물이 뭐 거룩하다고 해서 그것과 접촉하여졌을 때 그 다른 것도 거룩해지느냐라고 묻는 거예요.
그래서 거룩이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거고요. 두 번째, 부정한 것이 있는데 이 부정한 것이 부정한 것과 닿았을 때는 어떻게 되냐? 어, 부정한 것은 그것이 서로 닿게 되면 부정하여진다라고 이렇게 대답을 해주는 것입니다. 거룩은 만난다고 해서 거룩하게 되어진, 거룩하게 되어진 것이 또 다른 것을 만나서 거룩하게 되는 것은 아니지만 부정한 것은 서로 닿게 되었을 때에 부정해진다, 이런 것이거든요. 그래, 이 말씀을 보면 참 너무나 당연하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거룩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그 물건 자체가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거룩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구별해 주시고 성별해 주셨을 때 그것이 거룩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거룩이라고 하는 것은 그 물체의 속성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서 부여해 주시는 속성이거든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거룩하다고 하실 때 그것이 거룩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는 것은 우리가 거룩해져 버린 우리의 능력이 아니라 우리를 거룩하다고 인정해 주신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거룩해진다고 하는 것을 깨닫는 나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반면에 부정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그 물건의 속성처럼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부정하다고 하는 것은 죄, 죄 가운데 있다고 하는 것이고 세상에 속되다고 하는 것이고 그것이 서로 닿게 됐을 때는 부정해지는 것은 부정함이 그대로 옮겨진다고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는 마치 여러분 이 죄가 이 땅에 확산이 되어지고 이 땅의 죄 가운데 있는 우리가 죄인으로 살아가고 이 죄가 점점점 늘어나는 것처럼 이렇게 부정한 것은 서로 만날 때 부정해진다라고 말씀을 해주고 계시는 것이죠. 바로 이와 같은 두 개의 관점, 거룩은 우리가 스스로 되어지지 않지만 죄는 확산이 되어지는 것처럼 이 모든 것을 거룩하게 하시는 하나님께서만이 거룩하게 하시는 것이고 우리들이 하는 모든 것은 아무리 잘해봐야 부정한 것이 옮겨지는 것밖에 없다라고 하는 여러분 이 두 가지 현실을 명확하게 파악을 하게 하신 것이 바로 이 십이 절과 십삼 절에 나와 있는 두 개의 질문입니다. 그러므로 이 두 개의 질문 속에 여러분 그 다음 질문을, 그 다음 말씀을 하시는 것이 바로 그러므로 이 성전에 대한 것인데요. 우리 십사 절 말씀을 다시 한번 합독해서 읽겠습니다. 십사 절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이에 학개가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에 내 앞에 이 백성이 그러하고 이 나라가 그러하고 그들의 손 모든 일도 그러하고 그들이 거기에서 드리는 것도 부정하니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앞에 이 백성이 그러다, 이스라엘 백성이 그러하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그들은 그들 자체로 거룩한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들이 무엇을 거룩하게 만들 수 있다는 것도 아닙니다.
그리고 그들은 오직 부정한 것으로 인해서 또 부정해질 수밖에 없고 또 부정을 옮기는 자들일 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이, 이 이스라엘이 그러하다라고 말씀하시고요. 그들의 손으로 지은 모든 것들이 다 그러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에는 무엇이 포함이 되어져 있는 걸까요? 지금 이 학개를 통해서 무엇이 시작이 되었죠? 성전 재건이 시작이 되었잖아요. 그죠? 멈췄던 성전 재건이 시작된 말씀으로 시작한 것이 바로 학개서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이 학개가 하는 말씀, 그리고 또 우리가 어제 묵상한 것처럼 보이는 외형이 아닌 보이지 아니하는 진정한 성전을 바라보게 하신 것이 또 학개서에 있는 말씀이고, 그리고 오늘에 이르러서 이 말씀을 하시는 것이 또 무슨 뜻이겠어요? 그 손으로 지은 모든 것이 그러하다고 했을 때 여기에는 방금 맞춰지게 될 여러분 성전에 대해서도 여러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이 성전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 부정한 인간일 수밖에 없는 우리가 우리가 무엇인가를 만들어 놨다고 그 자체로 거룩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성전을 거룩하게 성별하여 주셨을 때만이 진정으로 그 성전이 성전다워지는 것이고, 우리가 눈에 보는 이 성전이 그 건물이 있다고 해서 거룩하게 우리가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성전을 성별하시고 또 우리가 그 가운데서 하나님을 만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의 백성을 인정하여 주실 때에 우리가 거룩해지는 것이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을 깨닫는 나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이스라엘이 그동안 가지고 있었던 여러분 고정관념을 확 바꿔주시는 거예요. 그 이전까지는 그래 성전이라고 하는 것이 거룩한 하나님의 발등상이 있는 예루살렘의 여러분 시온산 위에 서 있어서 아 그곳에 가기만 하면 무엇이든 뭐든지 다 해결이 되고 거기서 절기마다 제사만 열심히 하면 무엇이든지 해결이 되는 거라고 생각했었던 여러분 이스라엘의 여러분 그 과거의 관습적인 신앙생활에서 이제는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아래 거하여야 되는, 하나님의 뜻 가운데 거하여야 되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살아가야 되는 것을 여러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는 것을 여러분 이렇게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말씀을 보면 그러면 우리가 어찌할 수가 있겠습니까? 오늘 이 십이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에 이르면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는 그저 부정한 가운데 있을 수밖에 없고 스스로 거룩해질 수밖, 거룩해지지는 못하고 우리가 만지는 모든 것들은 그저 다 부정해질 뿐인데 이와 같은 상황 속에서 어찌하느냐는 거죠. 그래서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 무엇이냐, 말씀이 뭐냐면 너희들은 이전을 생각하라 하시면서 하신 말씀이에요. 이전에는 모든 것이 황폐하고 적막하고 너희들이 얻은 소산이 있어도 그 소산의 절반 이상이 다 사라져버리는 그런 척박한 가운데 있었으나 라고 하나님 말씀하시면서, 그러나 이제부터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실 미래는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그 말씀 읽기를 원하는데요. 우리 십칠 절 말씀과 십팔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십칠 절 십팔 절 시작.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너희 손으로 지은 모든 일에 곡식이 마르게 하는 재앙과 깜부기 재앙과 우박으로 쳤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이키지 아니하였느니라. 너희는 오늘 이전을 기억하라. 아홉째 달 이십사 일 곧 여호와의 성전 지대를 쌓던 날부터 기억하여 보라. 십구 절 곡식 종자가 아직도 창고에 있느냐? 포도나무, 무화과나무, 석류나무, 감람나무의 열매가 맺지 못하였느니라. 그러나 오늘부터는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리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전까지 다 그래왔다라는 거예요. 지금까지도 그래왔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이제부터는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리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제부터는 하나님께서 달라지게 하시겠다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 모든 것을 이루시는 분은 누구시냐? 바로 하나님이시고, 이 모든 것을 바꾸시는 분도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떤 건물이나 성전을 지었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기로 작정을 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택하셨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이끌어 가실 것이라고 하나님을 선포하여 주셨기 때문에 여러분, 이제 이스라엘이 과거와 다른 길을 걷게 될 것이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여러분, 이것은 여러분 이스라엘이 무엇을 했기 때문입니까? 아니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결정하셨기 때문입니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결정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뭔가를 하니까 어떠한 결과가 이루어질 거야 라고 생각을 하는 것은 굉장히 어리석은 생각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뭔가를 만들어내, 거룩한 것을 만들어낼 수가 없습니다. 그것은 오직 창조주이신 하나님의 영역에 속한 것이에요. 그러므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하시는 그 일에 우리가 순종하고 하나님께서 이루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통치 안에 우리가 순종적으로 아멘하며 거하는 것이 여러분 바로 우리가 구원에 이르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는 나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면서 오늘 이 학개서 마지막에는 여러분 스룹바벨을 다시 세워주시는 말씀이 나와요. 근데 이 스룹바벨을 이렇게 읽어보면 여러분, 이 스룹바벨은 단순히 그때 당시에 있었던 정치적인 리더만을 말하는 것이 아닌 것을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그 말씀 함께 읽기를 원하는데 우리 이십일 절부터 우리 마지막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유다 총독 스룹바벨에게 말하여 이르라. 내가 하늘과 땅을 진동시킬 것이요 여러 왕국들의 보좌를 엎을 것이요 여러 나라의 세력을 멸할 것이요 그 병거들과 그 탄 자를 엎드러뜨리리니 말과 그 탄 자가 각각 그의 동료의 칼에 엎드러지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스알디엘의 아들 내 종 스룹바벨아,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내가 이는 내가 너를 택하였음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이 말씀을 잘 읽어보면 여러분 스룹바벨을 하나님께서 택하여 세우시는데 이 택하시는 가운데 어떻게 사용하신다고 되어 있냐면 그 바로 전 위에 있는 말씀과 같이 여러 보좌들을 얻게 될 것이다. 여러 나라의 세력을 멸할 것이다. 그 나라와 병거들이 엎드러질 것이다. 쭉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근데 이 모든 역사들을 하나님께서 스룹바벨을 통해서 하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그 스룹바벨을 택하여 이루시겠다. 여러분, 하나님이 택하시면 그와 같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여러분, 이 스룹바벨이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면, 아니 이 말씀은요, 이스라엘이 완전히 나라를 회복하여야만, 그러니까 정치적인 여러분 그런 독립성을 가져야만 이루어질 수 있는 일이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여러분 이스라엘은 이제 바사의, 지금 이 바사 제국의 시대 아닙니까? 바사의 제국 시대의 이후에도 여러분 헬라 제국, 로마 제국 등 여러 시대를 거치면서 사실은요, 그 그렇다 할 만한 뭔가의 어떤 그런 뛰어난 역사적인 시간을, 자기들만의 시간을 갖지 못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제 바사 이후에는 신구약 예수님께서 오시기 전 사이에 암흑 시대가 있고, 그 다음에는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것처럼 로마의 시대가 이른 것처럼 이 말씀, 오늘 지금 본문 말씀이 말해주시는 하나님께서 하시는 이 말씀이 어떤 역사적인 정치적인 상황 속에 일어나는 말씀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발견하게 돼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지금 이 스룹바벨에게 주시는, 이 스룹바벨을 세우시는 이 말씀이 도대체 무엇이냐는 말이죠. 여러분, 그것은 여러분 이 학개 선지자와 동시대의 선지자가 누굽니까? 바로 스가랴 선지자 아닙니까? 그래서 이 학개, 우리가 보통 이제 포로기에 돌아와서 이야기할 때 스룹바벨하고 여러분 대제사장 여호수아가 같은 동시대 인물이잖아요. 그래서 그들이 일 차로 먼저 돌아오고, 그들이 아직 여러분 죽지 아니하였을 때에 여러분 이 차 에스라의 포로가 돌아오는데, 이 에스라가 돌아올 때 같이 이 성전을, 멈춰졌던 성전을 다시 열심히 재건사역에 활동했던 선지자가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학개 선지자와 그리고 스가랴 선지자예요. 그래서 그 스가랴에 있는 말씀에 보면 누가 나오냐면 거기에는요 대제사장 여호수아가 나와요. 그래서 이 스가랴 선지자서, 선지서에 나오는 이 여호수아의 그 모습과 그리고 학개서에 나오는 이 스룹바벨의 모습이, 여러분 그는 이 세대 때 이 세대 포로귀환 때 활동했던 두 선지자들을 통해서 스룹바벨과 여호수아, 첫 번째 포로귀환에 에서 돌아왔을 때에 가장 앞섰던 어떻게 보면 정치적인 리더와 신앙의 여러분 리더의 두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거든요. 아, 그렇다고 한다면 이 스룹바벨과 이 여호수아를 통해서 나타나게 되는 이 모습, 각각 학개서와 스가랴에 통해서 보여주는 이 모습은 역사적인 인물에 대한 말씀만은 아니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것이 역사적인 인물에 대한 말씀만이 아니라고 한다면 무엇을 예표하고 있는 것이냐면 바로 장차 오실 진정한 메시아인 예수님에 대한 예표로서 알려주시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그 예수님에 대한 예표가 무엇이냐? 우리가 이제 스가랴를 통해서 보게 되어지는 것은 그 옷에 있는 모든 더러운 것을 제하여지고 깨끗하게 되어지고 그 죄를 다시 씻겨주실 거룩한 대제사장의 모습으로서의 예수님을 예표해 주시는 모습이 스가랴서에 나와 있는 말씀이라고 한다고 한다면, 여러분 오늘 이 스룹바벨을 다시 세워주시는 이 말씀은 무엇이냐면 만왕의 왕으로 오실 예수님에 대한 예표로서 여러분 이 스룹바벨을 보여주시는데, 그는 어떤 만왕의 왕이냐? 바로 무너졌던 터에서 다시 거룩한 하나님의 성전을 세우는데 앞장서게 되실 만왕의 왕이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택하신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왕으로서 우리 가운데 보내주실 분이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통해 발견하는 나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는 죄 가운데 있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다시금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는 분이시며, 이 땅에 있는 세속 권세, 세상에 있는 원수마귀 사단과 싸워 이기실 왕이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우리에게 이렇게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그러므로 오늘 이 학개서의 말씀을 통해서 진정한 성전이 무엇이었는가 보았더니 바로 이 성전 이야기하는데 왜 마지막에 스룹바벨 이야기를 하겠어요? 여러분, 이것은 참 앞뒤가 잘 맞지 않는 거예요. 그래, 이 성전을 세워졌으니까 이제 성전 안에서 우리가 신앙생활 열심히 하자 이럴 것 같은데, 그것이 아니라 성전을 세우면서 그때 당시에 스룹바벨, 여러분 어떻게 보면 대제사장이 아닌 오히려 정치적인 리더였던 스룹바벨 이야기하는 것은 스룹바벨을 이야기하고자 함이 아니라 바로 진정한 성전이 되어주실 예수님의 한편으로는 왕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고, 또 스가랴의 말씀을 통해서는 대제사장의 모습을 함께 보여주면서 우리로 하여금 진정으로 세워져야 될 성전은 눈앞에 보이는 두 번째 예루살렘 성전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영적으로 세워주실 진정한 성전이 따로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우리에게 만왕의 왕으로 오시고 우리를 거룩하게 이끌어 주실 여러분 바로 예수님을 바라보는 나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